안녕하세요. 옆집언니 강혜정입니다. 그동안 안녕하셨어요? 오늘도 선물할 수 있는 아이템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. 견과류도 들어가고 찹쌀도 들어가서 떡처럼 먹을 수 있는데 냉동실에 넣어놓고서 하나씩 하나씩 꺼내서 해동시켜 먹으면 한 끼 식사로도 손색이 없는 아이템입니다. 그러면 만들어 볼까요? 반죽을 다 하셨으면은요, 완두, 팥, 강낭콩 같은 이제 총, 통조림 그 마트에 많잖아요. 그걸 사다가 넣을 건데요. 어, 완두 백 그램, 팥 백 그램, 강낭콩 백 그램 이렇게 넣으시면 좋은데요. 제가 팥을 안 좋아해요. 그래서 팥을 뺐어요. 대신에 저는 완두콩을 이백 그램을 넣을 거예요. 후라이팬에다가 기름을 조금 두르시고요. 조금 닦아내는 정도로 약한 불에다가 자, 얇게 퍼뜨려서 전부 튀듯이 얇게 이제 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뚜껑을 닫아주세요. 견과류를 이렇게 골고루 골고루 넣어주세요. 네, 이렇게 찹쌀파이를 만들어 봤어요. 믿을 수 있는 재료를 사서 깨끗하게 만들어 드리면 받는 분들이 훨씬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다음번에는 또 다른 아이템으로 선물할 수 있는 걸로 알려드릴게요. 그러면 그때까지 안녕!